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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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와. 오지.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채채. 엑. 어. 히히히히. 채채. 채채. 까꾸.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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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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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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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우쭈. 어이구. 손 놔봐요. 손 놔봐. 아이고, 아직 못. 아야, 한 번밖에 못해요? 그렇지. 아이고, 까꾸. 아이고, 앉아요.
위에다 붙여요. <laughs>
오.
시우 던져. 그렇지.
오지.
시우야. 시우야, 깨는 거 아니야. 바닥에 또 있어.
서준 여기 받아. <laughs>
자, 붙여보세요. 던져, 던져. 우서야. 여기도 있네.
손잡고.
아니, 던져. 떨어졌네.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던져보세요. 그렇지.
나 이거 봤는데.
던져, 던져. 공이 또 생기고 있어. 던져, 던져. 서준이도 던져줘. 아니, 떼지 말고 던져주세요.
매일 오늘 같은
손자 바다 있는 거.
이거 참.
지호야, 지호야, 이지호, 이지호.
한 번 더. 바닥에 있는 거 붙여주세요.
지안아, 지안아.
앞에 있는데, 앞에, 앞에.
바닥에 많은데? 바닥에
잘한다. 우와. 한 번 아니, 던져. 선생님 말고 손바닥에다가 던져보자. 그렇지. 한 번 더. 괜찮아. 다시 던지면 돼. 던져, 저기서 여기다가.
지안이 주워, 주워.
아니, 어디가 붙여야지.
지안아, 주워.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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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던져. 그렇지.
지안아, 여기 뒤에, 뒤에. 많아, 주워, 주워가. 저기 던져.
아니, 여기다가 붙여볼까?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주워가, 주워가.
그렇지. 남았다.
던져.
바닥에 있는 게 얼마 안 남았다. 붙여주세요. 아이, 정리 깨지 말고. 자, 모아서 던져주세요.
시우야, 여기 또 있다.
그죠?
던져.
손에 잡고 있지 말고 붙여주세요.
시우야, 던져봐 한번.
그렇지.
그렇지.
영희도. 그렇지.
지안아, 던져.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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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서준이도 던져.
던져, 던져.
은서야, 떨어졌어. 다시. 잘했어. 안에 넣어주세요. 하나씩 떼서 해주는 거야. 일어서.
갔다 와.
바구니 안에 정리.
정리하세요.
그렇지. 바구니 안에 정리. 쏙쏙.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씩.
하나 하나.
천천히 하나씩.
에이.
지호야, 여기도 있어.
선아, 그 통에다 넣어.
시우야, 시우야, 바닥에 있어. 바닥에 있어, 바닥에.
그렇지, 잘한다. 우와, 잘한다. 감사합니다.
바구니에 쏙 넣어주세요. 그거 아니야.
바구니.
잘했어. 꼬리. 아니, 힘내.
일로 네모.
우와, 그치, 잘한다. 바구니 안에 넣어주세요. 쏙.
애씨 같은 거 하는 거야. 알겠지? 나쁜 말이야.
유준 위험해. 아이, 유준이 더
지호야, 바구니 놔. 이제 일로 와.
지호 정리 잘했어?
일로 오세요.
여기에 공 남아있는 거 있어요?
장난 아니더라.
없어요?
엄청 잘 뛰더라.
없지? 자, 이제 네모 앉으세요.
네모, 네모. 그래. 자요.
빠르더라.
자, 친구들 네모.
네모.
자, 우리 이렇게 새로운 놀이를 할 때는 친구들이 놀아 정리할 수 있어요?
재밌었어?
진짜? 와, 선생님 다음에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야겠다. 친구들 정리 잘했는지.
집에서도 잘 정리해야 돼요.
선생님 물어볼게. 집에서 정리 잘하는 거예요? 자, 이제 공놀이 할 건데 공놀이 다른 친구 거 뺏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다른 친구 거 뺏으면 안 돼? 우리 다른 친구랑 부딪히지 않게 조심조심 놀 수 있어요?
네.
네.
자, 다치지 않는 게 중요해. 조심조심.
조심조심. 선생님이 주시려나 봐, 지호야.
여기에 이제 공놀이 할 건가?
우와.
뭐지?
준비. 우와, 공 저거다. 지호 좋아하는 거.
너무 뛰어다니면 안 돼.
준비.
천천히, 천천히 출발.
가서 공 가지고 놀아.
천천히, 천천히.
지호 일로 와. 어우.
지안이 너 내려와, 경가지로 가.
다른 친구 다치지 않게 조심. 지호야, 누워있다가 친구랑 부딪히면 다칠 것 같아. 일어나서 어디가? 너무 많이 가서
어, 안 돼, 안 돼. 지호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